반갑습니다. 제너셈 주주 여러분들. 일단 AI 관련 빅테크들 중심으로 지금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여태까지 외부적인 요인, 경제 침체 우려라든지 반도체 valuation 재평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소화되면서 반등을 시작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항 채널 뚫어내면서 상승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외부적인 요인을 말씀드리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2분기 실적 발표됐죠. 이 부분 내부적인 요인이 어떠한지 좀 본격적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너셈 관련해서 실적 부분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려면은 상품 관련해서 주요 제품 어떠한 제품을 팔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되지만 다른 이 멘토님께서 앞번 영상들에서 충분히 설명이 됐을 거라 생각 들어서 그 부분 좀 간단하게 상세시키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saw 관련해서 그러니까 웨이퍼를 절단하는 거죠. 그리고 EMI 차폐기, 전자파 차폐기, 그리고 HBM loader, unloader 이것 관련해서 좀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가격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주봉 차트인데요. 제너셈의 주봉을 보게 되면 지금 21년, 22년도에 이 정도의 채널을 여기서 이까지의 채널을 가지면서 움직였었죠. 그러다가 23년 들어가지고 22년 후반부터 23년 초반까지 여기까지 가격이 떨어졌었고요. 그런 다음에 23년 중반부터 21년, 22년도에 가격을 돌파 상승해가지고 23년 후반부터 24년까지 여기까지 지금 채널을 형성하면서 시세가 올라갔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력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21년, 22년도에는 코로나 이후죠. 코로나 이후에 그 코로나 한창 진행되던 시점이잖아요. 19년부터 22년까지 진행되던 시기에 그 반도체 업황이 좋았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왜 좋았냐? PC 수요가 엄청나게 높아졌었죠. 그 언택트 관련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 언택트가 왜 발생했냐? 코로나 때문이죠. 여하튼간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 박혀 살면서 개인 PC 수요 엄청나게 높아졌고, 비트코인 유행하면서 비트코인 채굴기 유행하면서 그 수요가 높아짐에 따라서 PC 수요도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D램 가격과 낸드 가격 올라가면서 그래가지고 반도체 업황이 사이클이 화랑이 돌았죠. 그래가지고 21년, 22년도에 이런 가격을 형성했죠. 그랬다가 23년도에 업황이 나빠질 거라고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고, 여하튼간에 그 가격이 낮아짐에 따라서 D램 가격, 낸드 가격 낮아짐에 따라서 업황이 어느 정도 소화되면서 이렇게 나빠졌었죠. 23년도에 나빠졌던 그 업황 그대로 반영되면서 주가 이만큼 빠졌었고요. 그리고 이 제너셈은 독특하게도 아무래도 이제 24년도에 업황이 좋아진다는 것이 반영된 것이 보통 이제 반도체 종목들은 대부분 24년, 23년 4분기부터 가격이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너셈은 독특하게도 23년 중반부터 이렇게 가격 상승이 두드러지게 나타났죠. 거의 반년 만에 여기서 이만큼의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주봉으로 봤는데도 수직 상승이죠. 이렇게까지 가격 상승을 이뤄낸 이유, 그 이유가 있을 것 아닙니까? 일단 실적상으로 보게 되면은 23년도에 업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지금 호실적을 내주고 있었죠. 23년도까지 500억대 후반대를 가격을 매출액을 유지해주면서 아무래도 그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업황이 좋지 않았음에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대부분의 반도체 업체들이 23년도에 매출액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반토막이 났는데 특히나 장비사들 같은 경우는 이 SK 하이닉스가 주요 고객사죠. SK 하이닉스가 이 capa를 늘리는 것을 중단하고 오히려 생산량을 30%, 40% 수준으로 감축하는 등 CAPEX를 거의 뭐 절반 이상으로 줄이다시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장비사들은 그 치명타가 아닐 수가 없었죠. 치명타를 입으면서 장비사들 대부분이 이 매출액이 반토막이 났음에도 제너셈은 이렇게 매출액을 원래 내던 매출액을 유지시킴으로써 저력을 과시했었죠. 그 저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수주 잔고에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수주 잔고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21년도, 22년도, 23년도 수주 잔고가 거의 뭐 조금씩 줄었긴 하지만은 큰 차이가 없죠. 계속해서 300억대, 이거 보시면은 이게 10억 단위인데 계속해서 300억대를 유지시켜 줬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뒤에 보이는 흰색 선이 시가총액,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주가로 그냥 연동해서 생각하시면 되죠. 아무래도 이제 시가총액이라는 것이 주식수 곱하기 주가니까 주가에 비례돼서 움직인다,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을 주가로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주 잔고 움직임과 시가총액의 움직임이 함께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23년도 1분기에 이렇게 22년도 4분기에 수주 잔고가 줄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시가총액도 같이 줄었죠. 흰색 선이요. 그랬다가 수주 잔고가 이렇게 늘어남에 따라서 21년도, 22년도 수준으로 거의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죠. 보시다시피 수주잔고가 지금 보시다시피 23년도 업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1분기 수주잔고 그리고 3분기와 4분기 수주잔고가 엄청나게 높죠. 이렇게 지금 수주잔고 만 보더라도 저력이 나타나고 이것이 선반영되면서 23년도 미리 이렇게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매출액과 비교하더라도 지금 매출액이 빠지지 않았는데 시가총액은 빠졌죠. 이 갭을 메꾼 것이죠. 자, 보시다시피 지금 좀 지워드렸는데 다시 말씀드려도 여하튼간에 매출액은 이렇게 빠지지 않았는데 시가총액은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부분을 메꾸면서 시가총액이 상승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최근 들어서도 수주잔고가 이만큼이나 올라갔는데 400억대로 올라갔고 매출액도 이렇게나 올라갔는데 이렇게 지금 시가총액이 빠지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자, 아무래도 그 제너셈의 그 선반영이 빨리 되었죠. 23년 중반부터 이렇게 선반영이 되면서 이런 채널을 형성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채널을 형성한 이유는 아무래도 선반영이 빨리 되었는데 그만큼 반영된 만큼 매출액 증대가 이루어졌느냐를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상 시세적으로 시장 판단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렇게 시세를 형성할 때에 어떤 BPS, PER, PER, PBR 이런 것들을 좀 봐야겠죠. 그 이후에 이렇게 가격이 빠진 것은 아무래도 이제 업황, 그 ASML 필두로 가격이 빠진 것, 그 valuation 재조정이라든지 경기 침체 우려 그런 것 때문에 여기서는 빠진 것이고요. 그런 빠진 것들은 다시금 이제 좀 소화되면서 올라갈 만한 여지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려면은 이 가격까지 이 시세까지 올라가려면은 이 시세에서 형성했던 PER과 PBR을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을 한눈에 보여주는 게 바로 PBR 밴드, PER 밴드가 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제너셈의 그 PBR 밴드부터 일단 보시게 되면 시가총액이 이렇게까지 올라갔던 이 시기요. 23년 중반부터 상승해서 24년 초반까지 이 가격을 형성했었죠. 이 가격대의 PBR을 보게 되면은 제가 이 가격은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다른 문제로 하락한 거기 때문에요. 이때 PBR 밴드가 보시면은 3배입니다. 3배. 3배를 형성하고 있죠. 그리고 PER 밴드 같은 경우 이때 PER을 보게 되면 31배, 26배, 그리고 17배 이렇게 지금 평균적으로 20배 정도의 PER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너셈에는 지금 PBR이 23년 중반부터 24년 초반까지는 PBR이 지금 3배 정도의 multiple이 매겨졌었고, 그리고 PER 같은 경우는 지금 20배 정도의 multiple이 매겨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때에 그러면 BPS라든지 EPS는 또 얼마가 됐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주가 평균적인 가격을 생각해 보면은 거의 이제 14,000원에서 13,000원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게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지금 14,000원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14,000원에 나누기 3을 하게 되면은 EPS 같은 경우 4,600원 정도가 나오겠죠. 그리고 EPS 같은 경우는 14,000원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EPS 700원 정도가 나오죠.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BPS 4,600원으로 잡고요. 그리고 EPS 700원이죠. 자, 이렇게 잡고 지금 그 당시에 BPS, EPS를 이렇게 간단하게 좀 잡아보고요. 지금 가격, 주가가 9,500원인 걸 감안을 하면은 그러면 지금은 PBR이 2배가 되겠고요. 거의 2배가 되겠고, PER 같은 경우는 지금 9,000원이면 12배 정도 되려나요? 자, 12배 정도 나오죠. 그러면은 지금 적정 주가인 겁니다. 사실상 그 당시 가격, 그러니까 그 당시에 당기순이익 상으로, 그 당시에 당기순이익 상으로 계산을 쳤을 때, 그리고 그 당시에 자본을 가지고 계산을 했을 때, 그 당시의 가격 기준으로, 그 당시의 재무제표 기준으로 지금의 주가를 보게 되면은 사실상 적정 가치입니다. 평균적으로 지금 반도체의 PBR 계산을 해보게 되면 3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PBR 평균적으로 계산해 보게 되면은 좀 광기가 들어간 거 빼면은 10배 정도가 이제 적정 주가가 되겠는데, 광기가 좀 들어갔다 싶은 종목들 보게 되면은 20배에서 30배 정도 나오게 됩니다. 장비주들요. 그런 거를 좀 감안을 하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광기가 들어갔을 때와 광기가 빠졌을 때 차이가 어느 정도 지금 맞아 떨어지죠. 자, 일단은 그 당시에 그 23년 그 광기가 들어갔을 당시에 가격으로 이제 계산을 했을 때, 그 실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 지금 가격은 좀 적정 주가인데, 그렇다면은 이번에 2분기 실적이 나왔는 걸로 계산을 한다면은 또 어떤 가격대가 맞는지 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반기 보고서, 일단 매출액 증가율을 보게 되면 23년도에 업황 좋지 않았던 그때의 그 21년, 22년 수준을 거의 뭐 비슷하게 내주었기 때문에 광기가 낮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때에 비해서도 지금 누적 매출액이 보시다시피 390억으로 완전 퀀텀 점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거의 2배 가까이, 2배 되지는 않지만은 거의 2배 가까이 상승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런데 놀라운 점이 뭐냐면은 지금 매출 원가 비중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것 또한 기술력의 어떤 그 제너셈의 저력이라고 할 수 있죠. 여하튼간에 매출 원가 엄청나게 줄여주면서 보시다시피 영업이익 성장률 보십시오. 5억에서 10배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10배나 증가했다는 걸 한눈에 보실 수 있고, 당기순이익 제치고 이제 총포괄 손익을 보게 되면은 여하튼간에 2억에서 45억으로 이렇게 퀀텀 점프를 해냈습니다. 제너셈의 이 저력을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외국인이 느끼는 투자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관도 충분히 이 투자 매력을 느낄 만한 포인트고요. 그렇다면은 충분히 앞으로 광기 생길 만한 하죠. 이런 정보들을 봤을 때. 그리고 지금 매출액이 연결 재무제표이기는 하나 매출액이 400억이라고 그냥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지금 당기순이익률이 무려 10%를 넘죠. 엄청난 당기순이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하이닉스가 지금 매출 성장을 보여주는 만큼의 어떤 충격적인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 것 치고는 지금 업황이 아니죠. 업황이 아니고 그 매크로적인 부분, 그러니까 뭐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뭐 valuation 고평가 문제, 이런 것들에 의해서 너무 어처구니 없게 가격이 떨어졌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한다면은 이런 지금 당기순이익률, 매출 원가 비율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한다면은 사실상 이 테크윙만큼의 어떤 광기가 다시 생길 만한 종목임에는 틀림없죠. 테크윙이나 YC 이런 업체들만큼의 광기가 생길 만한 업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지금 그 당기순이익 보셨죠? 당기순이익으로 그 지금 기준으로 반기 보고서 기준으로 EPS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유통주식수 480만 주죠. 그냥 간단하게 계산을 해봐도 아까 당기순이익 45억이었잖아요. 간단하게 계산 그냥 400 거의 뭐 10배 정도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EPS 그냥 단순하게 그냥 계산했을 때 900원에서 1000원 사이에 계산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은 지금 EPS가 지금 전에 700원 정도의 EPS를 형성했던 것에 비해서 지금 EPS만 봐도 거의 20% 정도 증가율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보시다시피 지금 PER 밴드를 보시면은 지금 PER이 이렇게 30배 가까이 올라갔을 때, 제가 여기에 이제 20배, 평균 20배로 계산을 했었죠. 20배 계산했을 때 그때 이때의 EPS가 얼마였죠? 700원대였잖아요. 700원이었는데 지금 이 순간에 10배, 이제 900원이죠. 900원, 지금 10배 정도 되는 9,500원 주가 형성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는 EPS가 900원 정도 되고, 그리고 PER이 10배 정도 되죠. 10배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자, multiple 10배 정도 되는 상황에서 지금 EPS가 900원입니다. 700원일 때 이만큼 올랐던 이 시가총액이죠. 이게 이 시가총액이 이만큼 올랐던 걸 감안을 한다면, <coughs> 죄송합니다. 여하튼간에 지금 EPS가 20% 성장한 만큼, 그렇다는 건 앞으로 컨센 자체를 훨씬 상향할 수도 있는 이 시점인 상황에서 900원, EPS 900원이 지금 700원보다 PER이 낮다라는 점은 아무래도 너무 빠졌다, 저평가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PER 밴드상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밴드상으로도 저점을 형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평균적으로 저점 형성하고 있고, 그렇다면 지금 반등했을 때 어느 정도 올라갈 것인가? 900원 위치상으로는 지금 여기까지는 올라가줘야 맞는 것이죠. 여기가 지금 맞는 것이죠. 900원. 이 지점이 맞잖아요. 700원일 때 이만큼 주가가 올라갔으니까요. 자, 그런 점에서 지금 23년도에 미리 선반영되었던 어떤 채널 있죠? 이 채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채널요. 이 채널이 사실상 지금 성장률, 지금의 성장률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것이 선반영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아까 보셨다시피 그 매출액 성장률을 보시면은 잠시만요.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때 아까 매출액 성장률이 또렷하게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그 주가가 아무래도 좀 빠지면서 기대감이 빠지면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빠졌던 거죠. 이렇게 빠졌던 건데 앞으로는 지금 성장률을 또렷하게 보여주고 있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이제 valuation이 어느 정도 실망감에 의해서 빠졌던 부분, 이 부분보다 더 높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지금 성장률이 이렇게 선반영되었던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선반영되었던 것이 지금 나타난 거기 때문에 지금 그 실망 매물 빠졌던 거, 또 valuation 더 빠졌던 거, 글로벌적인 valuation 재평가 빠졌던 거, 그 이후로 또 이제 경기 침체 우려로 또 빠졌던 거, 그만큼 빠졌던 것들이 다시금 올라가면 이제 EPS 성장률 이런 것들이 지금 기대감이 반영됐던 건 이 가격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다시금 이제 반영된다면은, 광기가 들어간다면은 여기까지 이제 좀 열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하튼간에 이렇게 좀 정리해보고요. 여하튼 좀 이제 2분기 실적을 통해서 그런 concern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좀 정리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충분히 좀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믿고 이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또 새로운 이슈 가지고 또 최근에 반영되고 있는 글로벌적인 이슈 많죠. 매크로적인 부분, 그런 부분으로 새롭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새롭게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